오늘 또 이거 본의 아니게 타회사 받침틀을 홍보하게 됐습니다. 요게 우성레저 받침틀입니다. 우성레저 사장님께서 저한테 이거 선물이라고 주신 건지 뇌물로 주신 건지는 몰라도 하여튼 우성레저 받침틀입니다. 제가 봐도 참 좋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10단. 이게 돈으로 치면 한 80만 원 된다고 하는데 올 봄에 우성레저 사장님께서 보내주셔서 제가 아주 이 영상 찍을 때마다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요게 지금 이렇게 설치는 안 되죠. 이렇게 설치는 안 되니까 그 한돌 코뿔소, 이 코뿔소만 있으면은 모든 받침틀을 다 아주 쉽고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보세요. 앞다리, 제가 원터치 무지하게 좋아합니다. 원터치입니다. 끼우고 뒷다리 또 원터치 집어넣고 잠그고 됐으면은 놓고, 이쪽에도 자, 코뿔소를 이렇게 조립을 하면은 한쪽에 아무 쪽이든 뭐 상관없습니다. 한쪽에 갖다가 먼저 끼우세요. 먼저 이렇게 끼우고 잠그고, 뭐 안 잠궈도 상관없어요. 그냥 안 잠그고 해볼게요. 이렇게 놓고 또 반대쪽에 해서 여기에 끼우고, 안 잠궈도 이래 놓으면은 지가 서는 거예요. 이래 놓으면. 근데 이제 낚시하려면 잠궈줘야 되겠죠. 딱 수평 잡아서 잠궈주고 이쪽에도 잠궈주고, 이러면은 이거 이제 마음대로 가지고 아무데나 갖다 놔도 돼요. 아무데나 갖다 놓으면은 지가 수평 잡으면은, 수평 잡을 때 그냥 잠궈서 수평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딱 수평 잡아서 이렇게 잠궈 주세요. 이쪽에도 이렇게. 그러면 딱 맞죠. 그러면 딱 맞죠. 아주 간단하게 언제 어디서든지 이런 받침틀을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레일형으로 됐는 거, 이것처럼 판으로 됐는 거, 이것만 구분하시면 돼요. 구입하실 때, 코뿔소 구입하실 때는 판으로 돼 있으면 판형을 구매하시고 레일로 돼 있으면 레일형을 구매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다 쓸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저희 그 코뿔소 홍보였었고요. 지금 제가 아주 특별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그 낚시하면서 우리 고객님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리 회사에서 장대를 지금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어떤 거냐면은 낚시를 하다 보면은 바람이 부는 날 장대를 설치해 놓으면은 돌아간다. 여기가 돌아간다. 낚싯대 설치해 놓고 여기를 아무리 세게 잠궈도 바람이 불면은 이렇게 돌아간대요. 근데 사실이에요. 진짜 돌아가요. 장대 하시는 분들은 특히 그게 가장 문제죠. 여기 뒤에를 아무리 세게 잠궈도 바람이 불면은 장대 낚싯대가 보통 뭐 11m, 12m, 긴 거는 13, 15 요 정도니까 그쪽 끝에서 바람이 타면은 여기에는 어마무지한 힘이 실리게 되죠. 그래서 얘가 아무리 세게 잠궈도 이렇게 하면, 지금도 잠궈 놨는데 살짝 힘 주니까 돌아가죠. 살짝 힘 주니까. 이거는 제가 여기 우성레저 것만 그러는 게 아니고 모든 받침틀이 다 그래요. 근데 이제 우성레저 거는 보니까 여기 잠금 장치가 아주 잘 돼 있어요. 세게 잠그면 안 돌아갈 것 같습니다. 우성레저 받침틀 좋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뭘 지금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은 아까부터 손에 들고 있던 거 요거 한번 봐보세요. 요거 진짜 작고 아담하죠. 이게 진짜 특별한 장치입니다. 아주 기똥찬 장치. 여기서 받침대가 돌아가면은 바람이 불어서 돌아간다는 건 어떤 거냐면은 앞바람이나 뒷바람에서는 절대 안 돌아갑니다. 옆바람일 때 돌아가죠. 옆바람일 때. 바람이 옆에서 불 때 돌아가죠. 앞바람이나 뒷바람에서는 낚싯대가 안 돌아가는데 옆바람 불 때는 낚싯대가 돌아갑니다. 장대를 썼을 때. 근데 장대가 아니라 어지간한 받침대는요, 바람 세게 불면은 한쪽으로 휩쓸려 버려요. 근데 여기를 아무리 세게 잠궈도 돌아갑니다. 아무리 세게 잠궈도. 요즘은 이제 그게 안 돌아가게 하는 뭐 특별한 저걸 그 헤드를 그렇게 고안했는 헤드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뭐냐? 아주 간단한 거예요. 요게 아주 간단한 거. 바람이 여기서 이쪽으로 분다. 여기서 이쪽으로 분다. 그래서 이 낚싯대가 장대고 이 낚싯대가 장대고 이게 이렇게 돌아간다. 그럴 때 한번 보자고요. 얘를 밑에다 채워요.
여기다 딱 집어넣고 이렇게 딱 잠궈줬어요. 지금 뒤에 끌려 있거든요. 이거 보면은 이렇게 마음대로 놀아요. 이거 마음대로 이렇게 노는 거예요. 근데 이쪽으로는 안 가요. 이쪽으로는 안 가요. 여기에 딱 걸린 거예요. 여기에. 이거 지금 끌려 있어요. 이거 빼볼게요. 빼고 마음대로 돌아다니죠. 마음대로 돌아다니는데 여기에다가 이걸 딱 대고 채우고, 여기에다가 끼워서 채우고 꽉 잠궈 놓고 밀면은 안 갑니다. 바람 부는 쪽에, 바람 부는 반대쪽에 이렇게 받쳐주는 장치예요. 이래 놓으면은 낚싯대 돌아간다고 <laughs> 걱정할 일 없어요. 연구해서 또 만들어 봤습니다. 이런 거 아주 간단하게 요거 지금 곧 판매를 할 계획이거든요. 여기에서 조금 더 이제 발전을 시켜야 되겠죠. 요렇게 됐는 거, 요렇게 됐는 거. 요거를 여기에다가 딱 끼우고 잠궈주고, 밑에서 잠그니까 뭐 스크래치 날 걱정 안 해도 돼요. 딱 잡혀요. 밀어도, 꽉 밀어도 안 가요. 힘써도 안 가요. 뒤에 끌려 있어요. 보세요. 그대로 놓고 보세요. 뒤에 지금 봐보세요. 이렇게 끌려 있죠. 얘 빼고 보면은 마음대로 돌아다녀요. 마음대로 돌아다녀요. 근데 얘를 갖다가 여기다 딱 집어넣고 딱 잠궈주면은 가다가 걸려요. 가다가 저기에서 걸려요. 스토퍼죠. 스토퍼. 일종의. 괜찮습니까? 이거 돈 주고 사시겠습니까? <laughs> 이거 비싸게 팔을 겁니다. <laughs> 특허입니다. <laughs> 별 고약한 특허를 다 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걸 한참을 생각을 해봤어요. 지금 이걸 끌어놨는데도, 요걸 끌어서 이렇게 움직이는데도 아주 간단하게 이걸 고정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를 진짜 연구를 많이 해봤어요. 근데 요 방법이 가장 좋더라고요. 이렇게 하는 방법. 딱 대주고 여기까지는 가는데 이쪽으로는 돌아가는데 돌아가면 여기에 딱 걸리면 안 가요. 여기에 걸리면. 근데 이거는 아무데나 갖다가 넣으면 돼요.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되고 필요한 위치에 아무데나 갖다 넣어도 돼요. 바람이 반대쪽에 불면 반대쪽을 받쳐주면 돼요. 낚싯대 뺑뺑 돌아다닌다고 화나시는 분들 요거 돈 주고 사세요. <laughs> 여기까지입니다.